순간적으로 차가 조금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러다가 뭐가 뚫린 듯한 느낌 나가지고 그 이후로는 차가 좀 힘있게 가요. 한 10톤 싣고 올라가면 한 70km 좀 버벅거릴 때 이건 한 80까지.
80까지 그냥 힘있게 치고 나갑니까?
예, 치고 나가요.
와.
이제 다른 차는 좀 뜨겁다.
네.
얘는 조금 약간 따뜻하다 느낌.
아, 따뜻. 안녕하세요. 크락션입니다. 아, 오늘 비 오는 날 대우 프리마 윙바디 차주님께서 저희 으르렁 터보 추가 장착하러 오셨습니다. 추가 장착 뭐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, 저희는 공기가 지나가는 관로, 흡기에서부터 배기까지 이렇게 공기가 지나가는 관로에 으르렁 터보를 설치합니다. 그런데 특히나 이런 대우 차량들은 배기 라인이 굉장히 깁니다. 그것도 완전 뭐 S자로 완전 꼬아가지고 엄청 길어요. 배기 라인 구간에 넣어주면 당연히 좋겠죠, 맞죠? 근데 예전에 제 뭐 쇼츠를 잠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1년 된 차량들이 넥센 5돈 축차 머플러 구간 볼트 풀었습니다. 보니까 우와, 한번 보십시오. 우와, 이렇습니다. 두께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뜨거워. 이렇습니다. 두께. 이게 1년밖에 안 된 차량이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. 이런 상태. 여러분 차들 속살이 이렇다고 보시면 됩니다. 매연 카본 슬러지가 막 완전 막 이 정도로 쌓여 있어. 그 상태에서 으르렁 터보를 삽입해버리면 DPF 소음기 필터가 당연히 막히겠죠. 거기에 시공을 1차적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. 이 차주님 같은 경우는 지금 한 5개월, 6개월 정도 지나고 난 뒤에 배기 머플러 구간에 지금 추가 장착을 하러 오셨는데, 뭐 으르렁 터보가 효과가 없으면 이게 뭐 추가 장착하러 왔겠습니까? 효과 겁나 좋대요. 겁나 좋은데 여기서 조금 더 좋아진다고 하니까 지금 추가 장착하러 왔습니다. 자, 차주님 잠시 만나뵈 가지고 으르렁 터보를 장착 전과 후가 어떻게 변했는지 그런 말씀 잠깐 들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예, 안녕하십니까.
예, 본인 소개 좀 해주십시오.
4.5톤 타고 크락션TV 통해서 인연이 돼가지고 설치하고 이제 또 오늘 업그레이드 하러 왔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배기 라인에 매연이 많이 없더라고요. 아까 직접 보셨다 아닙니까?
예,
예전에 제 쇼츠 한번 보셨습니까? 이렇습니다. 두께가.
예, 거기서 보면 한 두께 엄청 한 1mm인가 2mm인가.
엄청나게 두껍더라 아닙니까?
예.
지금 그런 카본 찌꺼기가 서서히 불어내지면서 많이 빠졌을 겁니다. 빠졌다는 느낌 아까 조금 들었다 했다 아닙니까? 설명 좀 해주십시오.
상주 영천 고속도로 고RPM을 올라가는데 순간적으로 차가 조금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러다가 뭐가 뚫린 듯한 느낌 나가지고 그 이후로는 차가 좀 힘있게 가요.
힘이 어느 정도 올라왔습니까? 상주 영천간 고속도로 타면. 그 고바이가 좀 세다 아닙니까? 맞지? 고속도로 자체가.
네. 그러니까 한 10톤 싣고 올라가면 한 70km 좀 버벅거릴 때 이건 한 80까지.
80까지 그냥 힘있게 치고 나갑니까?
예, 치고 나가요.
와.
RPM은 이제 이게 그러니까 앨리슨 오토니까 기아 변속은 되긴 되는데 RPM을 끝까지 레드까지 쓰면서 막 기어 올라가요, 지금 알아서.
예. 예.
그 무리 안 가게. 그래가지고 괜찮더라고요.
힘은 엄청 올라왔다, 맞지?
예, 요즘은 더 좋아졌어요, 지금요.
요즘엔 더 좋아졌습니까?
예.
욕심쟁이다. 더 좋아지려고 오셨다, 아닙니까?
<laughs>
<laughs>
일단 차가 살아야지 우리가 사니까 저도 살고.
맞습니다. 차가 돈줄 아닙니까? 쉽게 이야기해서.
그렇죠.
차가 어쨌든 고장 안 나고 잘 버텨줘야 돈을 버니까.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엔진 열은 빠진 것 좀 느끼셨습니까?
일단은 가끔씩 다른 차분하고 보조 탱크 그 호스를, 예, 냉각수 보조 탱크 만져보는데 온도 차이가 좀 났어요.
예. 냉각수. 야, 많이 납니까?
이제 다른 차는 좀 뜨겁다.
예.
얘는 조금 약간 더 조금 따뜻하다 느낌.
좀 미지근하다? 아, 따뜻하다.
그러니까 손을 만져도 안 들 정도로.
그럼 확실히 차이가 나네.
그러니까 열을 엔진 쪽에는 캡을 열었을 때 열은 안 나는데 머플러 쪽에서 열이 좀 많이 나는 거는 그쪽 많이 빠졌다 생각하고 있는 거죠.
예. 아, 예, 맞습니다. 열도 많이 빠지고 힘도 올라오고, 어쨌든 열을 빼줘야 맞죠. 차량 엔진 부품의 내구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이론적으로 다 아시는 부분이니까 제가 더 이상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.
그렇죠, 지금.
오늘 이제 추가 장착도 하고 오신 김에 저희가 또 꼼꼼하게 점검해서 구간도 조금 변경해 드렸다 아닙니까? 미세하게 터치를 좀 해드렸는데 더 좋아질 겁니다.
네, 고맙게 시리. 예.
만약에 더 좋아지면 꼭 연락을 주십시오.
예, 예, 피드백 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늘 안전운전 하시고, 예.
예.
늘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십시오.
예. 방금 차주님 말씀했듯이 엔진 그 냉각수 보조 탱크 있죠. 이 대우차 같은 경우는 이 앞쪽에 있잖아요. 안 뜨겁대요. 그냥 따뜻한 정도. 똑같은 차랑 비교했을 때 따뜻한 정도. 으르렁 터보를 안 달고 냉각수 온도가 겁나게 뜨겁게 올라가는 그 차량들은 이 차량, 으르렁 터보를 장착한 차량과 비교했을 때 차 수리비로 정비공장에 갖다 줘야 될 돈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. 그 정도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다 아는 사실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봄비가 쪼록쪼록 내리고 있는데 다들 아시죠? 빗길 안전운전 빠이!
중량은 거의 일정하게 싣고 다닐 거 아닙니까?
중량이 조금 오락가락 하더라. 가벼울 때는 뭐 4톤, 5톤, 좀 무거운 거 실으면 한 8톤까지 실는 것 같은데, 제가
아, 보통 4톤에서 8톤 정도 싣고 다닙니까?
이게 요즘 마트 물건을 싣고 다니는데 어떨 때는 엄청 가볍고, 어떨 때는 뭐 요즘은 워셔액을 좀 싣고 다니니까 무게가 좀 있더라고요.
예. 아, 워시액 실을 때는 좀 무겁고,
그때가 보통 한 4.1 오고, 거의 이제 밑에서 올라갔다가 위에서 이제 시내 운송을 뭐 보통 한 100km 좀 하고 내려오거든요.
예.
가지고 한 키로수가 다음에 한 800km는 이틀에 800km 타거든요.
아, 이틀에 800km.
네.
시내발이 하면 연비 많이 떨어지는데, 시내발이 차들하고 장거리 차들하고는 연비 차이가 엄청나거든요.
근데 말 떨어진 일단은 기름을 좀 적게 먹긴 먹어요, 지금.
아, 기름은 확실히 적게 먹네.
예, 기름이 지금 한 달은 계산 안 해봤는데, 전에는 조금 무리하 타면 무조건 오버했거든요.
예. 예, 예.
지금은 많이 남아요.
그전에는 시내발이를 거의 안 하다가 지금은 시내발이를 좀 하고 있다 아닙니까?
그렇죠.
그러면 연비가 좀 차이가 많이 나야 되는데 지금은 거의 차이가 없단 말 아닙니까?
예. 연비가 이제 조금 더 높다는 얘기죠. 시내발이 해도.
어, 시내발을 해도 좀 높게 나온다.
예. 그리고 또 이게 또 2차 물류라고 완전 오르막이 이제 경사를 보면 한 30도 경사를 올라가야 되거든요.
예, 예, 엄청 세네.
예, 거기를 올라갔다가 또 내려갔다 그걸 몇 번 하는 거예요. 그게 시내발이에요.
아,
거기 물건 싣고 고바이로 올라갔다가 물건 내리고 또 빈차로 내려왔다가 또 싣고 다시 그거 하면 한 많이 할 때 3번, 4번 하거든요.
그러면 고바이 센데 짐 싣고 올라가면 기름 쭉 빨리 뿌는데.
근데 그게 생각보다 많이 안 줄어요. 터보 소리도 부드럽게 쫙 올라갔다 빠졌다 그러고.
아, 그런 건 확실히 좋아졌네.
힘은 잘 써요. 힘은 잘 써요, 지금.
힘은 더 잘 씁니까? 그 전보다.
예. 그 전보다 잘 쓰고, 거기가 이제 약간 고바이가 한 30도 되니까, 거기가 조금 올라가면 보통 일반 차도 2단도 못 올리거든요.
예, 예. 아, 엄청 세네.
막 올라가다가. 딴 차들도 왕 한번 올라가요. 저도 이제 완전 오토라서 왕 하고 올라가는데, 하기 전에 보다는 차가 기아가 힘을 쓰는 것 같더라고요.
어, 예. 어,
이제 온도 게이지가 덜 올라가요. 일단은 유온 센서도 많이 올라가면 100도, 100도도 안 올라가요.
아, 일단 온도메다가 많이 안 올라가네, 예, 그 전보다.
고바이 암만큼. 예, 그 전보다는 덜 올라가요. 지금 이번 업그레이드 하면 더 안 올라가요.
어, 아,
뭐 좀 물건을 조금 무거운 거 싣고 올라가면 저 2층 가면 약간 고바이 높은 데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마지막에 그 여주 분기점 가기 전에 상행할 때나 올라올 때는 기아 변속 떨어지는데 엔진이 힘을 꾹 쓰고 올라가더라고요. 좀 80km 이상 쭉 치고 올라가요.
아, 강도 고바이를 그 정도로 빡 치고 올라갑니까?
진짜 무거워. 예, 올라가고 진짜 무거우면 70km. 완전 한 10톤 이상 실어보면 70km.
어, 어, 그래도 잘 치고 가네.
예, 막 치고 막 올라가요.
어,
온도계기 만족은 하죠.
만족하신다 맞지? 예? 감사합니다. 늘 안전운전 하시고, 예. 제가 사장님 영상 지금 편집해가지고 좀 이따 올리기거든요.
예, 예. 아, 이거 올라가면 부끄러워서 못해가노. <laughs>
<laughs> 뭘 부끄러워해. 말씀도 겁나 잘하시더만은.
아, 이거 못해요.
<laughs> 이 음성 파일도, 예, 제가 좀 영상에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늘 안전운전 하시고.